안녕하세요, 티비짐입니다. 이번은 개인적으로 힙 운동으로 가장 추천하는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입니다. 힙 운동이 된다고 하는 풀스쿼트, 스탠다드 데드리프트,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아, 이거 해봤자 허벅지 앞쪽하고 허벅지 뒤쪽이 자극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힙이 잘 안 느껴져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가 힙 근육에 집중하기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의 장점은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고관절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 발로 버팀으로 인해서 엉덩이도 굉장히 운동이 많이 되지만 고관절 유연성이 좋아지고 무릎의 안정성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한 발로 균형을 잡기 때문에 밸런스가 좋아져요. 여기서 말하는 밸런스는 균형감을 말합니다. 우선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도 스쿼트나 다른 데드리프트와 똑같이 등을 긴장시켜서 허리를 잘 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이고요. 우선 발가락과 무릎을 정면으로 향한 상태로 섭니다. 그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앞으로 몸을 숙입니다. 그리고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숙일 때 들이마시고 일어설 때 내쉬고. 자, 그리고 상체와 하체, 들어올리는 하체는 같이 움직여 주셔야 돼요. 시소처럼 같이 움직입니다. 상체를 먼저 숙이고 하체를 들어올리게 되면 허리가 앞으로 굽는 경우가 많아요. 차라리 다리를 먼저 들어올리면서 상체를 숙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상체와 하체가 같이 시소처럼 움직여주면 돼요. 그리고 주의할 점 또 한 가지는 앞으로 숙였을 때 무릎이 내측으로 기울면 안 됩니다. 이걸 내회전이라 하는데 이 내회전이 되면 안 돼요. 무릎 내측에 굉장히 큰 부담을 줄 수 있고, 그렇다고 또 반대로 바깥으로 외회전 시켜도 안 됩니다. 이거는 무릎이 더 아픕니다. 그래서 발가락과 무릎은 항상 정면으로 향하도록 유지시켜줘야 돼요. 이걸 유지시켜줄 때 엉덩이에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갈 겁니다. 무릎을 정면으로 유지하는 건 무릎 자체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엉덩이에 힘을 줘서 허벅지 전체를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버텨주셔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 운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릎을 쭉 펴면 안 돼요. 무릎을 펴버리면 허벅지 뒤쪽 운동이 됩니다.
그래서 몸을 숙일 때 자연스럽게 무릎은 굽혀주시면 돼요. 유연하신 분들은 적게 굽히셔도 되고 유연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좀 많이 굽히셔도 됩니다. 엉덩이 집중이 잘 되는 자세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골반은 정면에서 봤을 때 수평에 가까워야 됩니다. 골반이 약간 들리거나 너무 아래로 하강하게 되면 허리가 아프거나 엉덩이 힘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요. 이거를 직접 해보세요. 골반을 높여도 보고 내려도 보세요. 내렸을 때 엉덩이가 당길 수도 있긴 한데 허리에 힘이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반은 수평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아요. 덤벨, 바벨, 캐틀벨 뭐든 들고 해주시면 운동 강도가 올라갑니다. 양손에 들어도 되고 한 손에 들어도 됩니다. 만약에 한 손에 들 경우는 들어 올리는 다리 쪽, 그쪽에 덤벨을 들으세요. 그러면 엉덩이가 훨씬 많이 수축이 됩니다. 양손에 같이 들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로 엉덩이 운동, 힙업 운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